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애널리스트가 아닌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걀라호른은 투자자 여러분께 구체적인 매매 신호를 제공하기보다는 투자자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이 보고서는 투자하는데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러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이 유로화에 대한 기준금리를 올리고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이번 달 금리를 동결했음에도 연준이 긴축 정책을 완화할 생각이 없음을 계속 밝히자 달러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연준 고위 관계자들은 강경한 발언을 이어가며 긴축 정책에 대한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연준이 올해 금리를 한 번 더 인상하고 당분간 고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카시카리 총재는 연준 관계자 대부분이 올해 추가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으며 자신도 그 가운데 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주에 연준이 공개한 점도표에서는 금리가 한 차례 더 인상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셸 보먼 미 연준 이사도 임대료 상승을 예로 들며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연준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가격 상승이 진정돼가고 있는 인플레이션을 되돌릴 위험이 상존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보먼 이사는 연준 집행부 시각을 대변하는 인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도 연방기금금리가 내년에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굴스비 총재는 고금리를 시장에서 생각해온 시간보다 좀 더 긴 시간 동안 유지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온건파로 분류되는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인플레이션 위험성을 거론하며 경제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서라도 고금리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 역시 비슷한 견해를 보이며 추가 긴축은 확실히 정책 테이블에서 내려놓지 않은 상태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의 강경 발언은 달러 강세를 이끌었고 상대적으로 유로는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유로는 일본 엔화에 대해 0.08% 하락했고 달러에 대해서도 0.2% 하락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에서는 연준이 11월에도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70.6%로 봤으며 12월에도 기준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을 52.8%로 보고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과는 달리 유럽 중앙은행 ECB 관계자들은 비둘기파적인 발언으로 유로화 약세를 부추겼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ECB 총재는 유로존 경제가 올 상반기에 전반적으로 정체됐고 3분기에도 침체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ECB 정책위원인 프랑스와 빌레로이드 갈라우도 ECB의 금리 인상을 경계하며 유로존 경제의 경착륙 가능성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한 외환시장 전문가는 이번 달에는 미 국채 수익률 급등이 시장을 이끌어갔다고 진단했습니다. 시장은 미국 경제 침체를 예상했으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글로벌 채권 금리에서 기준점을 제시하는 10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현지 시간으로 25일 연 4.5%를 넘어서면서 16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경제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 금리도 5.1% 선을 넘어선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회장은 세계 경제는 스태그플레이션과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7%까지 인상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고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1시간 차트에서 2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했던 유로 달러 통화쌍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따라 상승하는 데 실패하고 다시 밴드 하단까지 밀렸습니다. 그 후 작은 하락 삼각형 패턴을 만들며 다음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38.2% 아래로 내려간 유로 달러는 1.05 중반을 유지하고 있는데 상승보다는 추가 하락에 더 큰 가능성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유로 달러는 볼린저 밴드 하단을 따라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7월 중순부터 하락하고 있는 유로 달러는 반등과 추가 하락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4시간 차트에서 유로 달러의 반등을 확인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간 차트에서 유로는 계속 미끄러지는 모습입니다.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 같았던 피보나치 되돌림 38.2% 지점이 지지선으로 기능하지 못하자 유로 달러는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일간 차트에서 유로 달러는 1.0510대를 다음 지지선으로 삼을 수 있는데 이 지점은 지난 2월 하순부터 3월 중반까지 유로화를 받쳐준 곳입니다. 올 초에도 이 부근에서 유로 달러는 지지를 받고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머리 어깨형 패턴이 얼추 완성되어 간다고 볼 때 이 부근에서 유로 달러는 반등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그 반등이 추세를 바꿀 것으로 강력할지 아니면 기술적 되돌림에 그칠지는 미 연준과 세계 경제를 통해 가늠해 볼 수 있는데 현재로선 유로에 대한 환경이 그리 우호적이지 않다는 점을 유념해야겠습니다.
달러 강세는 주요 6개 통화에 대한 달러 가치를 반영하는 달러 인덱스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뉴욕 시장을 기준으로 전장보다 0.23% 오른 106.195를 기록했습니다. 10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던 달러 인덱스는 104대와 105대를 거쳐 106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1월 이후 최고 수준까지 다다른 것인데 상승 속도도 매우 빠른 것이었습니다. 이는 매우 강한 연준의 매파적인 기세가 외환시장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ECB와 일본은행은 통화 정책에서 온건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달러 인덱스 강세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